대기. 어디 있어 지금? 오케이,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서 south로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다시, 다시 대기, 다시 대기, 다시 대기, 다시 대기, 다시 대기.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여러분, west로 퍼져. 온다. 디펜스 지금 디펜스. East로 카운터 지금 5, 4, 깊게 3, 2, 1. East로 깊게 존나 깊어야 돼 여러분. 존나 깊어야 돼 진짜. 대박이야.
North에서 갈라밤 조심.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디펜스 깔아 지금부터. Demon defense, demon defense, demon defense, demon defense, demon defense, demon defense.
노스 칼라 3명.
좋아, 좋아, 좋아. 대기. 여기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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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대기, 대기, 대기. East로 걸어와 여러분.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여러분. East로 걸어와. Heal up해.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여러분. 여기 레첼한테 5, 4, 3, 2, 1. 바로 앞에 레첼한테 박아.
South 쪽에 있어요.
West로 빼, west로 빼. 들어온다, 들어온다.
끝나요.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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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잘해 잘해.
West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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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로 와, south로 와. 여러분 던전 조심해, 던전 조심해, 던전 조심해, 던전, 던전, 던전 조심해, 던전 조심하고 south로 와. South로 계속 와. South로. 지금 east로 꺾어. 5, 4, 3, 2, 1. East로 꺾으라고, 꺾으라고 빨리. 스킬 받고 south west로 와. 스킬 받고 south west. 스킬 받고 south west. 정신 차려. South west로 가. 스킬 받고 south west로 가. 스킬 받고 south west로 가. 빨리. 스킬 받고 south west로 가. 스킬 받고 south west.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유지, 유지. 아니야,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대기해. East로 걸어와 여러분. East로 걸어와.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지금.
East 발목 잡는.
East 와야 돼. 대기, 대기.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East engage 받았어요?
East로 지금 깊게 5, 4, 3, 2, 1. East로 뚫고 나와. East로 뚫고 나가. East로 뚫고 나와. 다시, 다시 west 빼, west 빼, west 빼봐, west 빼봐. 위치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West 빼봐, west 빼봐. North west 빼, north west, north west 빼, north west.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대기, 대기, 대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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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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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해. East로 걸어와, 걸어와. North east 쪽으로 웬만하면 걸어와. 벽에 붙지 마. South 벽에 붙지 마. North east로 와. North east. East로 뛰어 여러분. East로 뛰어. 5, 4, 3, 2, 1. East로 뛰어, east로 뛰어. East로 계속 와. East로 계속 와 여러분. East로 계속 와, 계속 와. 디펜스 쓰면서 east로 계속 와. 이거 왜 뒤로 도는 건 아무 말이 없어? North에서 오는 거? East로 계속 와. 디펜스 탱커 정신 안 차려? 또? East로 와. North로 와. 여기서 north로 와. 여기서 north로 와.
SW 밥, SW 밥.
South west turn, south west turn. 여러분 south west로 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SW 빠졌어.
아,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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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계속 와. North로 engage. 5, 4, 3.
Mount 팔.